담당을 하고 있는 이 국제사 엠케이의 최명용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에게 좀 이 택시, 여러분들 이 우리, 우리하고 같은 이제 택시 업종에서 오셨기 때문에 이 엠케이의 택시 차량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엠케이 택시는 이제 코로나 전과 코로나 후에 가장 많이 바뀐 점이 있습니다. 코로나 전에는 소형 택시, 중형 택시, 대형 택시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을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코로나 이후에는 엠케이는 보통 택시하고 대형 택시 두 가지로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또 두 가지로 구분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우선 엠케이는 이제 고급형 차량으로 좀 많이 이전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코로나 전까지는 여러분들 일본에서도 이제 자주 보시는 그 엘피지 전용 차량을 우리 엠케이 택시도 많이 운영을 하고 있었습니다만, 코로나 이후에는 엘피지 전용 차량은 일체 영업을 안 하고 있습니다. 엠케이 택시 안에서는 이제 보통 택시, 고급 택시에서 이 엘피지 차량은 없고 이 하이브리드 차량, 전기 차량, 일반 이제 휘발유 차량 같은 이제 고급형 택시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오기노 지조, ちょっとこっち来てください。 그, 저쪽こちらの方、こちらの 저기 선생님 저쪽 좀 부탁드립니다. その方. 이 선생님 그 뒤쪽에 있는 예, 음, その方. 그래서 이 제가 차량 설명드리겠습니다만 일본의 이 택시는 우선 번호판의 색깔이 네 가지로 구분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하고 조금 이제 다른 점이 되겠습니다만 여기 보시는 이제 초록색 바탕의 번호판은 일본에서는 영업용 차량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뒤쪽에 보시게 되면은 이제 일반 자가용 차량 같은 경우는 흰색 바탕의 번호판이 있습니다. 그리고 간혹 이제 노란색 바탕, 바탕의 번호판이 있습니다만 그것은 경차량으로서의 영업용 차량, 그리고 간혹 검은색 바탕의 번호판에 이제 노란색 이 숫자가 적혀져 있습니다만 그것은 경차량으로서의 영업용 차량. 이렇게 일본은 네 가지의 색깔로 번호판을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전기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번호판이 따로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일본 같은 경우는 전기 차량은 이렇게 따로 번호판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제 엠케이 택시가 이 대형 택시로 제가 이제 설명을 드렸고 보통 택시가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가장 큰 차이점은 보통 택시는 우리나라 일반적인 택시와 마찬가지로 위에 등을 부착을 하고 운행을 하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근데 대형 택시라는 것은 현재 우리나라에는 없는 시스템이 되겠습니다만 이와 같이 영업용 차량으로 번호판이 등록이 되어 있고 위에는 등을 달지 않아도 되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대표적으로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 오른쪽 편에 이렇게 검은색 차량이 쭉 세워져 있습니다만 저 검은색 차량과 이 안쪽에 세워져 있는 검은색 차량은 엠케이택시 안에서는 대형 택시로 구분이 되겠습니다. 위에 등을 부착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나라처럼 회송 영업은 일본에서는 불법입니다. 반드시 미리 전화 예약을 하고 미리 이제 시간제로 대절을 하신 분들만이 사용할 수 있는 이제 고급형 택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엠케이 택시에는 이제 대형 택시, 고급형 택시가 많이 있습니다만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벤츠의 이제 브이클래스가 되겠고, 이 차량은 여러분들 우리나라에서 보신 적 있으십니까?
네.
렉서스. 렉서스라는 차량이 되겠습니다만 이제 올 초에 새로 나온 차량이 되겠습니다만 안쪽에 이제 리무진처럼 되어져 있어서 뒤쪽에 손님 두 분이 타실 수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음.
그러니까 정원은 이제 네 명으로 되어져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일본에서도 이 차량이 판매되고 이제 한 두 달, 석 달밖에 되지 않았습니다만 택시 회사가 이 차량을 운행을 하고 있는 것도 일본에서 우리 엠케이택시가 가장 처음이 되겠습니다. 차량 가격은 이제 한 대당 약 일본 엔으로 하게 되면 약 이천만 엔 정도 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이제 엠케이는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이제 벤츠 차량, 그 외에도 많은 차량을 갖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좀 미리 먼저 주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아무래도 택시랑 우리랑 같은 업종에 계신 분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궁금하고 해서 이렇게 차량을 만지시게 되면은 운전자들이 우리 엠케이 택시는 본인들이 반드시 청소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 기분 잘 아시겠습니다만 여러분들이 깨끗해서 깨끗이 청소한 내 차를 누가 만져서 지문 같은 거 붙이게 되면은 좀 기분이 안 좋으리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점 좀 여러분들이 양해를 해주시고, 이 건물은 약 오십 년 이상 된 좀 상당히 오래된 건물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건물의 <clears throat> 이 층에는 보링장이 있습니다. 이 보링장은 우리 운전자만을 위한 시-, 시설이 아니라 운전자도 사용을 할 수 있는 일반 이 손님분들을 위한 시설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도중에 이제 화장실 가시거나 하게 되면은 이 층의 보링장이 가장 이제 좀 화장실이 넓고 이 크게 되어져 있습니다만, 이 기념사진 촬영 같은 것을 보딩장에서 일본 분들을 이렇게 사진을 찍게 되면은 그 초상권 문제로 좀 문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제비들이 안에 좀 집을 많이 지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잠시 제가 또 차량을 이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만 그때 이동하시면서 위에 제비들이 있으면은 그 밑에 계시면은 그 폭탄 맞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점은 여러분들이 주의를 해주시고 또 다른 차량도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일 호 차량 먼저 이동하시고 그 뒤를 따라서 이 호 차량 같이 이동을 해주시게 되면 되겠습니다. 일 호 차량 이쪽으로 오시죠.
조금 이따 그랬잖아요. 조금 이따.
조금 이따.
좀 이따 가래.
네, 천천히. 편으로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보통 택시, 이렇게 대형 택시 두 종류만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그 안에 차량의 종류는 약 한 삼십 종 이상으로 상당히 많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 이 상태에서 그대로 이 전체적으로 왼편으로 이동을 하시면 됩니다. 그 상태에서 그대로 왼편. 일 호 차는 여기까지. 그러면 다 이동을 하셨으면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 바로 뒤쪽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잠시만요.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 좀 운전자가 안에서 휴식을 하고 있습니다만 여기 있는 차량이 엠케이택시 안에서는 이제 보통 택시가 되겠습니다. 근데 이 제가 설명드린 것과 마찬가지로 이 위에 등이 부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 차량은 엠케이 안에서는 보통 택시가 되겠습니다만 저 등은 일본에서는 탈부착 가능형으로 또 제작을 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택시라도 대절 손님을 모실 때는 반대로 저 등을 떼지 않으면 안 되게 되어져 있습니다. 저 등을 떼었을 때는 반드시 대절 손님만을 모시고 있습니다라는 하나의 그 신호나 아니면은 지금서부터 예약하신 손님을 모시러 갈 때 저는 다른 손님을 모실 수가 없습니다라는 하나의 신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 차량은 우리나라에 있는 이제 현대 아이오닉 파이브 차량이 되겠습니다만 지금까지 약 이제 여덟 개 도시에 약 한 팔십여 대 정도 지금 이 현대 아이오닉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코나 차량도 지금 이 한 이십여 대 정도 지금 들어와져 있습니다. 여기 있는 이와 같은 택시가 이제 보통 택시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그 상태에서 다시 여러분들 뒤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뒤를 돌아보시게 되면은 제가 좀 전에 설명을 드렸습니다만 <clears throat> 초록색 바탕의 번호판은 영업용 차량, 흰색 바탕의 번호판은 자가용 차량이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근데 이 두 대의 차량은 모두 엠케이 택시가 되겠습니다. 근데 설명드린 내용과 무엇이 다릅니까?
남발.
예, 번호판이 뭐가 다릅니까?
색깔.
예, 그렇죠.
색깔.
설명을 짧게 드렸는데 여러분들이 그래도 금방 다 이, 이 숙지를 하셨네요. 그러니까 여기 흰색 번호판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럼 제가 좀 전에 자가용 차량이라고 설명드리지 않았습니까?
네.
근데 자가용 차량처럼 보이는 영업용 차량이 되겠습니다만 흰색 바탕에 택시가 초록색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 우리나라는 그런 경우가 없습니다만 일본은 이 번호판 같은 경우는 삼 년쯤 전에 이 일본에서 개최가 된 국제 럭비 대회를 기념으로 해서 나온 이 번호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일본이 얼마 전에 이제 올림픽을 치렀습니다만 올림픽 때 나오는 또 기념 번호판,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오 년 엑스포에 나오는 이제 기념 번호판 이렇게 따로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여기에 조금씩 디자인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제 그 약간의 우리나라 원으로 하게 되면 약 한 오만 원 정도의 이제 별도의 요금을 이제 기부를 하게 되면 그 번호판을 이제 취득을 할 수가 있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럼 그 상태에서 여러분들 전체적으로 이제 오른편으로 이동을 하시겠습니다. 먼저 일 호차분들 이동하시고 그 다음에 이 호차분들 오시면 되겠습니다.
글쎄요, 지금 차종이 뭔지 나도 모르겠네요. 봐야 될 것 같은데 뒤에.
여기도 이제 대형 택시가 있습니다만 여기 이렇게 그 마이바하 벤츠 차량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제 렉서스 차량도 있습니다. 근데 여기 세워져 있는 차량 모두 이제 대형 택시가 되겠고, 제가 말씀드린 바와 마찬가지로 운전 이 차량은 등록이 되어져 있는 영업소에서 대기를 하게 되어져 있고, 손님이 주문이 있을 때만 영업이 가능한 차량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이제 그 사원들 입사하는 이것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 항시 채용자는 모두 이렇게 그 보통 택시에서부터 시작을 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단계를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 죄송합니다. 뒤쪽에 좀 차량이 지나가겠습니다. 아, 앞으로 앞으로 지나가지 않나요?
아무나 오시는 게 아니지만 밖으로 올라가야 그러면 설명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항시 채용자가 있고 이제 일 년에 한 번 이제 대학교 졸업을 한 신입사원 채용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모두 처음에 입사를 하게 되면은 무조건 저희가 이 한 대당 뭐 삼천만 원, 사천만 원 하는 차를 맡길 수는 없습니다. 모두가 보통 택시서부터 시작을 해서 운전 기술과 그리고 시험에 합격을 한 사람만이 이 고급형 차량을 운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이제 또 소득에도 차이가 있겠습니다만 이와 같은 이제 대형 택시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엠케이라는 마크가 어디 붙여져 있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이 두 대 택시 중에서?
번호판?
예, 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 양쪽 이렇게 타이어 호일 있는데 이렇게 부착을 했습니다. 이렇게 마크를 최소한으로 이제 좁게 잘 눈에 안 띄는데 부착을 한 이유는 이제 손님들이 이용을 하시면서 택시를 이용하시는 감각보다는 자가용처럼 편하게 이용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라는 뜻에서 마크를 최소한적으로 눈에 안 보이는 쪽으로 이전을 해놓았습니다. 그러면은 저를 따라서 다시 이 호차서부터 좀 이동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일 호차 이동을 하시겠습니다. 아마 우리나라에서는 좀 보기 힘드실 겁니다만 도요타 자동차에서 나오는 이제 센츄리라고 하는 가장 최고급형 세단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방송 같은 데 보게 되면 이제 일본은 이제 왕실 제도가 있기 때문에 그 왕의 이제 가족이 무슨 큰 행사를 하고 할 때 주로 이제 이용이 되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예전에는 이제 일본에서 그 대기업의 이제 회장님 차로 많이 사용이 되었었던 차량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또 다른 차량 보여드리겠습니다만 여러분들 이 상태에서 바로 뒤쪽으로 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잠시만 제가 실례하겠습니다.
이쪽에는 이제 그 벤틀리라는 차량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 번과 이 번 해가지고 이 M K 택시 안에서 저와 같은 이제 대형 택시 벤틀리 차량도 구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와 같은 차량 같은 경우는 약 한 세 시간, 네 시간 정도 이용을 하시게 돼도 요금이 한 사만 엔 정도 나옵니다. 그 위에 단계의 이제 차량도 있습니다만 그 요금은 제가 또 이 여러분들 교육 장소에서 제가 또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좀 상당히 덥고 하기 때문에 먼저 이 삼 층으로 가셔서 교육 장소에서 제가 이 일단 여러분들 다 오신 다음에 화장실 가시고 담배 태우시는 급하신 분들은 제가 그 다음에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처럼 여러분들이 잘 이 인도를 따라주시게 되면은 시간이 좀 절약이 되고 자꾸 이제 다른 데 가시게 되면은 좀 시간이 많이 소요가 되기 때문에 그러면 이번에 이제 이 호 차량, 여기 이 호 차량이죠. 이 호 차량부터 이제 먼저 삼 층으로 이동을 하시겠습니다.
이호차분들 이동하시.
그리고 일 호 차량 분들은 이제 뒤따라서 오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아까 그 저기 전체 사진은 안 찍으세요?
예. 아.